한번 들어보세요.
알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이것도 엄청 웃기잖아요. 이것도.
방송 후에 유기관에 보면 노래 완성이 나올걸요.
그렇군요. 요게 이제 그 조조전 인트로 패러디한 거잖아요. 그대는 관상가인가? 예. 나의 인상은 어떻게 나와 있는가? 치즈. <laughs> 아, 관상평이 끝난 게 아니. 나머지 평 계속해보게. 난생 군신이 될 세상입니다. 암 그렇고 말고요. 군신인 당신은 상대와 같은 조씨가 아니라면 절대 죽지 않습니다. 목숨은 살려주도록 하지. 운수 좋은 줄 알아라. 영 이상하구만. 난 이미 군신인데 군신이 될 거라니 이것은 엉터리 아닌가? 군신이 되기 전에 했어야지 요한 것이지 이제 와서 하는 소리야 누군들 못하나. <laughs> 저한테 이러세요. 내가 고자라니. 먹을 것이 없습니다. 쌀이 없으면 조랑 보리를 먹으면 될 것 아닌가. 하, 참, 깨알 같은 이런.
정말 모자람이 없던 연휴였습니다.
그죠? 자람이 없죠. 모자람이. 큰일이 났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알았다. 돌아가 보아라. 선제 물어맞아. 허저 쓰레기. 물풀 감정 보자. 아, 요 부분이 조금 이제 게임과 연의 내용과 이게 조금의 괴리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 거라 가지고 살짝 갈등이 좀 있었어요. 이런 걸 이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내야 하나. 예를 들면 공범학 이런 거.
이게 돈이야? 이게 돈이야? 이게 돈이야?
형수님, 저 사실 형수님으로 출시였나요? 아닌가? 그 나올 줄 알았는데 가난풍 나온 거 보고 진짜 빵 터졌어, 빵 터졌어. 가난풍이 나올 줄 누가 알았을까? 분명 기뻐하실 것이오. 얼굴 생겼어 비슷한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상향 전에도 강하셨지만 상향 후에 조각창도 정말 멋집니다. 이게 요런 거를 이야기 안에 넣는 게 참 괜찮는가, 요런 거 좀 제가 의문을 많이 제기했었거든요.
힘이 됩니다. 이분들도 함께 구독해주시면 더욱더 힘이 됩니다. 콜론 정리했어요.
그런 얘기를 왜 내게. <laughs> 세 가지를 거쳤죠. 고인이 되신 형님과 같은 성씨, 선멸전 <laughs> 활약이 가능한 성능, 전용명이 있는. 아 진짜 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지?
근데 카페나 잘 보면 대성성인 듯.
그죠? 그쵸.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정신줄 어딘가 놓고 그냥 막 만든, 정말 한번 작정하고 만든 그런 연이죠. 태수님 큰일입니다. 응, 무슨 일인가? 야밤에 조원이 갑자기 성 밖으로 나갔습니다. <laughs> 태수님께 자신의 성에 야, 이 조운도 성물로 만든 거잖아요. 갑자기 망이 나갔지 뭐예요. 아, 화가 날 만한 거. 여기서 또 빵 터졌어. 여기서 빵 터졌어. 상대는 그 조운입니다. 적폐청산을 실현해야지. 오늘부로 조가창술의 이름을 빼앗고 조가포스로 태어날 것이다. 자, 9, 황, 0, 조. 키에 좋군. 바로 출진 채비를 하시게들. 이거는 그게 없어. 여기 있다. 나는 누구? <laughs> 이거 보였어요? 이거 보셨어요? 간만에 마음에 드는 남자였는데 산채로 잡아.
아, 미친. 좁은 말이 더 웃겨. 좁은 말이. 작년에 정. <laughs> 작년에 정. 잠깐만. 자, 갑시다.
근성과 노익장을 무시하지 말도록.
계산은 끝났습니다.
네.
이미 시위는 당겨졌네.
글로벌판에 나가는 걸 염두에 두지 않고 만들었어요. 그렇게 하면 좀 못 살릴 것 같아가지고 말씀하신 대로. 감자만이 찾아가는 거지. 유일한 마약이니까. 오, 또 화려한 이펙트 봐. 오, 있겠느냐, 있겠느냐, 있겠느냐. 오, 저것이 바로 말로만 듣던. 오, 조범. 오, 조범. 오, 태수님. 드디어 조가포슬의 오일을 깨우쳤다. 하, 뭐라고요? 꼼짝. 이제부터 막말하기 시작해. 역적놈의 자식들. 조가포슬. 그렇게 꼭 다 가져야만 속이 후련하겠느냐? 충이 형은 나가 있어. 병풍 뒤에서. 고맙다. <laughs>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아, 네. 잠깐만. 아군 두 부대 미만 대각 8턴 이내. 오, 어떻게?
계산은 끝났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먼저 갑니다.
체력이 엄청 많아요. 사실 진짜 많아요.
계산은 끝났습니다.
자, 먼저 갑니다.
목표는 정하셨나요?
일기토 보면 죽잖아요. 그럼 몸 안 되잖아.
계산은 끝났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앞으로 나갔어야 되나? 잠깐만, 이거 뭐 하면 되죠? 아이고, 앞으로 나가야 되네? 조은 안 나오네?
계산은 끝났습니다.
큰일 났다. 조은이랑 조범이랑 일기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목표는 정하셨나요?
있죠?
자, 먼저 갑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죽었어. <laughs> 이거 뭐야. 벌써 끝났어. 어떡하죠? 다시. 실패했어. 어떻게 세팅해야 되지?
좋은 궤도로군요.
그래요? 아, 파진 같은 거 낄 걸 그랬나 그냥?
자, 먼저 갑니다.
계산은 끝났습니다.
빠르게 달리지요.
아, 이거 파진 끼고 올 걸 그랬어.
목표는 정하셨나요?
빠르게 달리지요. 빠르게 달리지요.
목표는 정하셨나요?
일기토 보여드리려고.
목표는 정하셨나요?
아, 이런 완전 나가리대. <laughs> 아, 어떡해. 고마워라. 많이 먹었다. 이거 딱 죽기 딱 좋은 날씨네. 아, 이거 어떻게 한통 무르기 할까 그냥? 한수 무르기. 오, 됐다 됐다. 보고도 할 수 있네요.
빠르게 달리지요.
아, 다시.
자, 먼저 갑니다.
좋은 궤도로군요.
오, 이거 어떻게 때리지?
나의 창은 대위를 꿰뚫는다.
이또 전용 무기 차고 있어. 아이, 같이.
목표는 정하셨나요?
어디로 갈까요?
청년 구검도 가지고 올걸. 어이구 참.
목표는 정하셨나요?
오우, 야, 죽는다, 죽는다.
계산은 끝났습니다.
어떻게?
판에서 때려면 되잖아요. 공범학으로
아, 그렇네. <laughs> 나 바본가 봐.
어디로 갈까요?
왜 안 맞아 또.
목표는 정하셨나요?
아, 왜 안 맞아.
자, 먼저 갑니다.
아, 턴 부족이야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아이씨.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진으로 바꿔야지. 파진으로 바꾸는 게 맞을까? 이걸로 바꿀까? 아니면 하첨? 턴 부족할 때 턴 부족했어. 아, 그치.
계산은 끝났습니다.
가려진 커튼 틈 사이로.
빠르게 달리지요.
자, 가자.
어디로 갈까요?
와, 이거 원콘 못 내네.
좋은 궤도로군요.
쓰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거 안 써요. 그런 걸 왜 씁니까?
어디로 갈까요?
계산은 끝났습니다.
비서전선은 쓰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모으라고 있는 거지.
빠르게 달리지요.
그러고 보니 나도 무반이잖아.
좋은 궤도로군요.
어디로 갈까요?
아, 이거 그거 낄까봐.
유지형 LPG
자, 먼저 갑니다.
그쵸? 가득가득하죠.
좋은 궤도로군요.
지금 파임도 아무것도 안 쓰고 있는데.
어디로 갈까요?
이거 이러다가 택도 없는데?
계산은 끝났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자, 먼저 갑니다.
유지형을 올리라고 수고하셔서
감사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계산은 끝났습니다.
빠르게 달리지요.
좋은 궤도로군요.
와, 이거 어떻게. 왜 안 죽어? 또 8턴 지났어. 아, 뭐야 이게. 초진 끼고 가야 돼, 초진 끼고. 아, 진짜. 99라 가지고 방심했다. 초진.
계산은 끝났습니다.
아, 이래가지고 양손 가교진은 어떻게 깨? 얘네들 레벨이
좋은 궤도로군요.
자야 되는데 잠도 못 자고.
빠르게 달리지요.
아, 산지 경쟁전도 하고 싶은데. 가려진 커튼 틈 사이로
자, 먼저 갑니다.
계산은 끝났습니다. 목표는 정하셨나요?
어디로 갈까요?
계산은 끝났습니다.
이거 가면 죽을 것 같아.
어디로 갈까요? 하야!
좋은 궤도로군요.
자, 먼저 갑니다.
5턴. 이젠 되겠지?
좋은 궤도로군요.
어디로 갈까요?
목표는 정하셨나요?
야, 이거는 뭐 30%는 너무 심하잖아.
자, 먼저 갑니다.
계산은 끝났습니다.
이제 됐다, 이제 됐다.
빠르게 달리지.
됐다. 아, 겨우 깼네.
누가 감히 군신 소리를 내었느냐. 난 같은 조씨에게만 죽는다 했거든. <laughs> 설마 그럴 수. 아, 네, 이게 원래
이것이 하늘의 검!
요절하진 않습니다.
뭔가 좀 이상한데? 기분 탓이겠지. 아, 이거 또 환장했네.